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루프탑 텐트죠. 오토홈사의 에어패스 콜럼버스 모델이에요. 검은색 색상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를 장착을 했습니다. 일단 그 루프탑 텐트 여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네, 루프탑 텐트 이게 열 때는 뒤에 있죠.
네.
뒤에 이 두 개, 이 버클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 두 개만 풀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살짝 당기면 이렇게 풀려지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풀리는 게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살짝 돌려놓고, 그래도 이렇게만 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제 잡고 올리시면 돼요.
네. 네.
자, 잡고 올리면은 쭉 올라가죠.
네.
그 원단이 딱 이 원단이에요.
네.
네. 어떠세요? 원단 예전에 짱짱해 보이죠?
완전 짱짱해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원단이 이 이태리 거예요.
네.
이태리에서 온 텐트인데 이 원단도 굉장히 좋은 걸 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뭐 통풍성도 좋고 안에 결로도 안 생기고 아주 좋은 텐트고, 뭐 삼각형으로 돼 있으니까 안쪽에 손님 이제 들어가셔서 옷 갈아입거나 그럴 때 더 이렇게 높게 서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장점이 있고요. 두 분이 쓰시기에는 아주 좋죠.
네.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뒤에는 이제 크게 열리잖아요. 이렇게 열어서 여기 뭐 어디 멋진 풍경 있는 데 가셔서 같이 한번 보실 수도 있고,
네.
여기 이제 큰 문 있죠? 이 큰 문이 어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늘막 같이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그늘막을 만들어 주려면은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폴대거든요.
네.
이 폴대가 이 매트리스 밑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매트리스 밑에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요게 이제 저기 연결해 가지고 바로 밑에다 팩 박으면은 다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기본으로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스몰 사이즈에는 이 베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미디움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두 개 요거 아주 푹신푹신하고 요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베개가 같이 들어가 있고, 매트리스도 보시면 상당히 두꺼워요. 굉장히 편합니다. 꿀잠 잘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지퍼 있죠? 지퍼 이렇게 내려놓고 여기 올려놓으니까 이만큼은 가려지죠. 그죠? 안에서 이제 뭐 이렇게 뭐 핸드폰도 보시고 이렇게 쉬면서 창문 역할을 해주고 밑에는 좀 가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주무실 때도 이제 위에 창문 열어놓고 주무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완전히 닫을 때는 이 지퍼를 닫아지죠. 자, 그럼 나는 문을 완전히 열어야겠다. 그럼 이 지퍼를 이렇게 열면은 완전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간편한 거. 한번 올라가서 한번 밑에 매트리스 한번 살짝 한번 보세요. 두 분이 쓰시기에는 뭐 아주 아늑하고 좋죠.
예.
예.
둘이만 할 거니까.
어디 소재 같은 거 어떠세요? 좀 만져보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데도 보면 다 잘 만들었잖아요. 그죠?
예, 이게 꽤 오래 가나요, 이게?
꽤 오래 가죠.
예.
진짜 소재는 정말 최고예요.
전혀 굉장히 갑바같이 보이는데.
정말 최고예요. 예. 그 뭔가 빳빳한 느낌이면서 단단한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도 기능성으로 들어간 그런 소재라서 아주 좋고, 그리고 참고로 여기 부분 있죠.
예.
여기랑 저 위에도 하나 있잖아요.
예.
여기에다가 이렇게 폴대 같은 거 걸어 가지고 annex라고 그래서 여기 이제 약간 요 조그만 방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있어요.
예. 예.
약간 거실 같이.
예.
비 오는 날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려면은 비 맞으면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삼각형으로.
아, 그래요?
뭐 그런 액세서리도 있고 다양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액세서리가 다 들어가 있나요?
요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진 않아요. 옵션 상품인데 옵션으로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윈터 후드라고 그래서 겨울에 이제 아무래도 소재가 기능성이다 보니까 통풍이 아주 좋죠.
예.
그래서 윈터 후드라는 걸 이렇게 둘러주시면은 이제 바람막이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사다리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거고, 여기 보시면 요거 여기 쏙 들어가죠.
예. 예. 예.
얘를 당겨서 반바퀴 돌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하나 걸어 놓고 이렇게 쭉 내려서 높이 딱 조절하셨죠.
좀 풀어주는 거고, 이게. 예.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고 하면은 이렇게 핀이 여기 다 박혀요.
예.
이 상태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걸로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아, 예.
그죠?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한번 신발 살짝 벗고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올라가 봐요.
네. 내부에 넣어야 되니까. 네. 올라가서 한번 앉아보세요, 사장님.
야, 이거 잡을 데는 없나요? 잡을 때는 여기 잡아야 되나?
예, 그냥 안에서 쭉 들어가시면 돼요. 네. 자, 한번 누워도 보시고. <laughs> 어떠세요?
예, 충분하네요.
매트리스 편하죠?
예.
예,
여기도 스펀지가 있어갖고 보온,
맞아요. 그러니까 햇빛 만약에 여름에 이제 쨍쨍 내려찌면은 아무래도 뜨거운 열이 이제 들어오겠죠. 근데 위에가 이중으로 돼 있어서 그런 것도 막아줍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일단 들어오면 내가 할 수 있겠네.
예, 안에는 아주 간단하고요. 그 위에 보시면은 그 점점 두 개 있어요.
간단해.
LED 위에 그 점점 두 개 한번 눌러 보시면은 터치식으로 해서 불을 켤 수 있어요.
저 건전지.
건전지로. 그 위에 중간에 보면 점점 있죠? 예, 그렇게. 예. 간단하죠? 예, 터치식으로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 건전지로 하는 거
네, 안쪽에 건전지가 있어요.
건전 어떻게 빼요, 이거?
제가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요거 그냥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네 군데가 연결이 되는 거고, 건전지가 이렇게 세 개 들어가죠.
조그만 걸로.
건전지 들어가고 터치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회전이 돼요.
예.
이렇게 회전이 된다.
움직인다. 좌우로 움직인다.
좌우로 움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그냥,
일단 이거 하나면 다 되겠네. 그냥 잠만 자는 데라.
예. 일단 간단하게 최소화해서 써보시고 나중에 추가하시면 되지 뭐. 거꾸로인가 보다.
예.
그래서 요것도 그냥 요거 가운데 안쪽에 보시면 여름에 이제 방충망 있잖아요.
예.
뒤에도 이제 방충망 다 제공되고 양옆에 창문에도 방충망이 기본으로 다 제공이 돼요.
예. 예.
그래서 방충망만 해서 주무셔도 되고, 여름에 더우니까.
그렇죠.
그리고 뭐 선풍기 같은 것만 있으면은 뭐 시원하게 쓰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건 비닐을 커버는 100개예요? 아니면 200?
벗기는 게 제일 좋은데요.
예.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건데, 뭐 여기서 음료수도 마시고 하시다가 쏟으면은 빨기 불편하잖아요.
예.
여기다가 얇은 매트리스, 그러니까 뭐 까는 거 있죠.
까는 걸로 하라.
침대포 같은 거 깔아 놓고 그렇게 쓰셨다가 그것만 세탁하면 되지.
깔아놓고 그것만.
그럼 간단하겠죠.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가 괜찮겠나?
그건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을 때, 여기서 내려갈 때는 어떤 단도리를 여기 하고 가야 되나?
그리고 닫을 때는요, 여기 옆에 지금 보시면은 반만 해놨잖아요.
예. 예, 예.
창문으로 바람이 빠져나가게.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상태, 처음 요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 여기도 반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가 그냥 이렇게 다 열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자, 요거를 완전히 먼저 닫아주세요, 손님.
예.
끝까지 닫았죠, 밖에서. 그 다음에 여기를 지퍼 또 하나 있어요. 하나 이쪽에서 반대쪽에 지퍼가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창문으로 쓰시는 거죠.
네, 예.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요 안에 있는 지퍼가 창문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 첫 번째 있는 지퍼가 문 역할을 한다. 이렇게 문 역할을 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네.
여기를 일단 내려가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고리가 있어요.
이거죠.
예, 고리랑 이거 만들어서 여기 있죠.
예,
이 고리, 양쪽에 있는 고리, 고리 서로 연결을 해주시면은 돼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만들어 드릴게요. 아예.
예. 이쪽 발 있는 데다가 주셔야 되겠네.
이거 다 하셔야 돼요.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죠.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주머니가 양쪽에 하나씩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뭐 핸드폰 같은 거 여러 데 막 굴러다니다가 어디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예. 예.
이런 데 넣고 주무시는 거지.
아, 그래요.
차키도 마찬가지고.
예.
그쵸? 그렇게 해서 이제 주머니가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내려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걸어주고, 예, 걸어주고, 하나 더 없나?
이렇게 걸어라.
여기 있다.
여기, 아.
자, 요거를 걸어주고 반대쪽도 한번 걸어주시고.
예.
그죠? 자, 내려가실 때는 이 걸려있는 거 잘 확인하시고, 그쵸?
네, 네, 네.
뒤를 봐서 살짝 하나 사다리 내려가듯이 여기 딱 이렇게 잡아요.
예, 예.
여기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는 절대 못 내려가네.
그렇게 하면 이제 미끄럼 타듯이 떨어질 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뒤로 하는 게 편한 거예요. 거기 앞에 잡으시고요. 여기 딱 붙들으세요, 여기. 그렇게 잡으면 안정감 있죠?
네.
네, 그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 정도만.
예, 하고 얘만 중간 정도에서 넣어주시고, 딱 여는 것도 굉장히 편하잖아요. 내리는 것도 아주 간단해요.
이런 게 꼭 있어야 되겠네?
이런 게 있으면 편하지. 이런 거 나무 말고 플라스틱으로 된 거 있어요. 이마트 같은 데 가면 팔아요. 이게 키가 있으면은 이게 없어도 이렇게 당기면 돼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놔둬야 되겠네, 이거는?
그렇죠.
길게?
자, 요거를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옆에 천을 잘 보시면은 천이 안으로 들어가죠. 아까 고무줄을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내리시면 되죠.
네, 네.
간단하죠? 이 상태에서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이 좀 나올 수 있잖아요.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올려서
네.
이렇게 딱 걸어 주셨죠?
야, 이건 나는 뭐가 있어야 되구나, 나는.
네, 딱 걸었죠? 근데 하나 설명드릴 게, 요거 이제 돌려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짧게 할 수도 있고 더 길게 만드실 수도 있고, 이게 강도가 너무 세게 해도 안 되고 너무 약해도 안 되죠.
아, 그래요?
그래서
감을 아예 맞춰주세요, 이거.
네, 제가 한번 맞춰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눌렀을 때, 자, 이렇게 당겼을 때 좀 약간 세거든요.
좀
그러면 좀 더 풀어주고, 자, 그래서
응.
딸깍. 이쪽은 딱 좋네.
아, 여기 뭐 끼었다.
꼈죠? 그런 거 있으면은, 자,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되죠. 양쪽에 마지막에 이제 천이 혹시나 나와 있는지, 그 똑딱이 같은 거 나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잘 확인하셔야 돼요.
네. 일단 그렇게만 하면 안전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른 뭐, 잠금 장치는 없나요?
그렇죠. 잠금장치는 없어요, 얘는. 자, 이렇게 그 콜럼버스 텐트는 굉장히 편하게 폈다가 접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루프탑 텐트예요. 그래서 콜럼버스 같은 경우는 앞에 열고 닫는 게 없죠. 앞에는 안쪽에 경첩이 있는데 안쪽에 이제 이렇게 힌지 부분이죠. 힌지 역할만 해주는, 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완전히 막혀 있고, 자, 뒤쪽에만 이제 고정해 줄 수 있는 이런 고정 장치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에어패스라는 거는 우리나라 환경에 잘 맞게 아파트나 이제 건물 지하 주차장 들어가시잖아요. 그럼 좀 더 낮아야 안에 진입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 높이가 일반적인 거는 일반 모델이 30cm 높이가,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5cm예요. 자, 높이는 어디냐?
이 바닥면부터 지붕 높이까지죠. 그게 25cm냐 30cm냐 딱 그 차이예요. 그래서 그거만 참고하고, 만약에 난 에어패스 말고 안에다 짐을 더 넣을 수 있는 일반 모델을 하고 싶다 하면 안쪽에 이제 짐을 좀 더 넣으실 수 있고, 에어패스는 대신 낮은 대신 이제 뭐 짐을 좀 적게 싣거나 얇게 넣어야 되는, 네, 그런 뭐 장단점이 있어요, 각각. 그렇게 해서 제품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 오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툴레 가로바 그리고 오토홈사의 에어패스 콜럼버스 블랙 스몰 모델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